여러분들 깨머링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개인팟입니다. 오늘 보여드릴 챔피언은 너프를 계속해서 먹어도 계속 나오고 있는 챔피언, 바로 바드를 해보려고 합니다. 이 바드 챔피언이 그렇게 너프를 먹었음에도 왜 계속 나오고 현재 오피셜 기준으로도 1tier인데 과연 이렇게 1tier인 이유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제가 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다른 분들은 뭐 감전을 든 바드도 추천하고 뭐 프로토타입 바드는 어떤가요? 뭐 이런 것도 물어보시는데 감전 바드는 확실히 좋다고 봐요. 데미지도 좋고 터트리기도 엄청 쉬워가지고 괜찮은데 저 프로토타입은 안 해봤거든요, 솔직히. 그래서 프로토타입은 아직 잘 모르겠습니다. 그래도 많은 분들이 아는 게 바로 이 수호자 바드이기 때문에 룬은 이렇게 들어주시고 좀 안정적이지 않고 공격적이게 해도 되겠다 하면은 적응형을 이렇게 두 개 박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이템으로는 이렇게 간단하죠? 아이템이 보면은 기동신을 거의 고정으로 가요. 근데 가끔씩 뭐 예를 들어서 노틸러스, 그리고 쓰레쉬, 그리고 뭐 카르마 상대로는 사람들이 뭐 신속신을 가는 분들이 간혹 있거든요. 근데 나는 신속신 좀 비추해요. 기동신이 짱이야. 백업이 엄청나게 좋은 챔피언. 바드의 그 장점을 더 살리기 위해서는 기동신이 필요하기 때문에 혹시나 난 인파님 그 신속신 좀 괜찮은 것 같은데요? 전 신속신 갈래 하면은 신속신 가세요. 뭐 신속신 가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제 첫 템으로는 아테나의 부정한 성배. 이건 거의 고정인데 상대방이 AP가 없더라도 아테나 부정한 성배를 가긴 해요. 왜냐? 아테나 부정한 성배 효과를 터트려주기가 너무 좋기 때문이죠, 바드가. 그래서 저 첫 템으로 부정한 성배, 그리고 두 번째 템으로는 뭐 우리 원딜이 아펠리오스, 칼리스타 이런 애인데 너무 잘 컸어. 우와, 원딜만 잘 크면 돼. 그럼 향로 가주시면 되고, 우리 팀 딱 전체적인 조합을 봤는데 이니시도 나쁘지 않고 poking도 괜찮고 대치도 나쁘지 않아요. 이러면 슈렐리아. 그리고 우리 팀이 무조건 한타깡을 하는 그런 조합이다 하면은 구원을 가주시는 게 좋고, 혹시나 상대팀의 CC기, 예를 들어서 기절, 슬로우, 그리고 침묵 이런 게 너무 많은 조합이에요. 그래서 내가 뭔가 이런 거를 풀어주고 싶어. 그러면은 분야간 성배를 가지 않고 미카엘을 가주시면 됩니다. 첫 번째 템이나 두 번째 템으로. 자, 그리고 바드에 대해서 스킬 같은 거를 조금 꿀팁을 드리도록 할게요. Q랑 R의 개념을 좀 알려드리자면은 Q는 뒤에 뭔가가 있으면은 기절이 맞아요. 보시면은 그냥 뒤에 이렇게 벽이 있거나 아니면은 적이 또 있어가지고 Q각이 딱 나온다. 이렇게 Q를 또 맞추면은 둘 다 기절이 되는 이런 시스템인데, 이게 정말 좋은 게 뭔지 알아요? 맞추기만 하고 상대가 맞은 상태에서 점멸을 다른 데를 쓰잖아요. 근데 이미 판정은 이 벽이 된 상태라서 여기 이렇게 두 갈래로 기절이 됩니다. Q만 잘 맞추면 된다 이 뜻이거든요. 이 궁극기를 잘 쓰는 팁은 총 3가지 구도가 있거든요. 하나는 주딜러를 잘라먹는 용으로 궁으로 딱 가둬두는 용, 그리고 도망가는 용으로 이 궁을 써가지고 상대 퇴로를 차단하는 용, 그리고 세 번째로 전령 박치기 할 때 그 타이밍에 맞춰서 궁을 써주면은 전령 박치기의 데미지가 안 들어가거든요. 그 용으로 써주는 거고, 아, 네 번째 하나 더 있다. 다이브용으로 할 때 만약에 bottom dive를 할 거예요. 그런데 내가 잡을 대상이 있어. 그 대상과 그리고 포탑을 궁극기를 맞추고 그 다음에 나머지 한 명이 남아있겠죠. bottom에는 두 명이니까 그 한 명을 1.4 하고 잡으면 되는 거예요. 바드 궁은 이런 식으로 사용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게임 속으로 들어가서 이 바드를 어떻게 쓰면 좋을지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혹시나 제가 여러분들에게 못 알려드린 점이 있다면 댓글에다가 많은 정보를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일단은 처음에 종 두 개 나오니까 종 두 개 먹고 시작할게요. 우리 팀 조합은 약간 bruiser, 그러니까 진입, 강제 진입 이런 거나 그 다음 베인 왕기 이런 게 나쁘지 않고, 그 다음에 상대는 AP 계열, 그리고 한타가 나쁘지 않거든요. 그래서 한번 저희 쪽으로 잘 끌고 와 보도록 할게요. 암살 빠른 움직임으로 암살하는 식으로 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특히나 바드나 카르마 그리고 잔나 이런 챔피언들의 공통점이 백업이 엄청 빠르고 그 다음 시야 장악하기가 엄청 괜찮거든요. 그거에 대한 이득으로 계속 움직이면서 해보도록 할게요. 까비. 이렇게 미니언을 이용해서 Q를 이렇게 관통해서 데미지 입혀주려고 하는 그림 많이 보여주면 좋습니다. 저런 식으로 minion Q 이렇게 관통해서 딜러주면, 어어? 이걸 못 먹어? 어? 아니, 바드가 이거 대포 먹기 겁나 약하긴 해 진짜로. 매번 느끼는 건데, 아 이거 진짜 너무 약해. 그 다음 W는 이 뒤쪽에다가 미리 하나씩 깔아두는 거는 좋아요. 그러면은 원딜이 좀 피 까인 상태에서도 저 먹고 올 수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Q각 만들어주면 좋습니다. 계속해서. 앨리스 위치. 앨리스가 위에 있죠? 맵 보면서 상대가 어디에 있는지 계속 파악해 주시는 게 중요해요. 와, 진짜 잘 버틴다 쟤. 까비. 아니, 사일러스가 안 죽는데? 버그인가? 오, 아투. 아씨.
사일러스는 계속 오던데. 뭐야, 이거 안 맞았어? 파이크 저거 어떻게 피했냐? 상대도 생각보다 백업이 느리네. 일단 나이스. 이거 바론 되긴 하는데 조금 무섭다. 이즈 바로 바로 붙어줘, 바로 붙어줘. 아이고. 다음 템으로는 향로 갈 겁니다. 저희가 평타 기반이 챔프가 많죠? 이럴 때일수록 향로도 조금 괜찮고 구원도 나쁘지 않은데 지금 구원보다는 향로 쪽으로 가서 우리 AP 딜 조금 더 올리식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궁극기는 가능하면 이즈리얼이나 그러니까 몸이 약한 애들한테 묻히는 게 좋아요. 궁극기는 최대한 많이 맞출수록 좋긴 한데 지금은 많이 맞추는 것보다는 안정적이게 몇 명만 맞출 수 있겠다. 한두 명 메인 딜러인 뭐 이즈리얼이나 사일러스, 앨리스 이 세 명에게만 쓴다는 느낌으로 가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일로 와 이 자식아. 너무 뻔했죠? 궁극기 깔아주고. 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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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구한테 가, 누구한테 가. 벽에다가 Q? 못 맞춘다. 2, 1. 자, 터널이 열립니다. 뽀뽀뽀뽀. 이 녀석 도망갈 때 이렇게. 자, 궁 2명. 아, 좀 Q를 못 맞추는 게 아쉬운데. 아, Q 또 못 맞췄네. 자, 터널 열어가지고 뒤 퇴로를 차단해주시고. 응? 파이크 어디 갔어?
오케이. 일단 뭐 초반에 꼬이긴 했는데 이게 후반으로 갈수록 바드가 좀 존재감 있는 챔피언이다 보니까 주도권 슬슬 가지고 오죠. 아이고리 멘트무브도 어서 오고 용도 먹었고 2차 포탑도 밀었고 3차까지 압박해도 될 것 같아요. 안 끌리죠? 저 엄청 빨라가지고 이런 거 진짜 쉽사리 안 끌려요. 어이구. Q 맞춰주고 상대가 좀 무리한 것도 있는데 가라 우리 팀! 에코샤! 궁 5초, 4초, 3초. 안녕하세요. 뭐야, 다 잡았네. 일단 뭐 나이스. 아, 근데 이렇게 보면은 내가 뭐 한 게 아무것도 없는데? 이거 강의를 해도 될라나? 일단 딜량으로는 요렇습니다. 생각보다 많이 넣었는데? 야, 서포터가 딜량 만족도 넣으면 괜찮은 거거든요? 파이크 막 6, 7천 정도 넣었잖아. 저렇게 공격적이게 했는데도 이 정도는 나쁘지 않지. 그리고 시야 점수로는 요렇습니다. 시야 점수는 아까도 봤듯이 제가 집 갔다가 와드, 집 갔다가 와드, 그리고 시야 어느 정도 뚫어놨으면은 이니시각 보고, 그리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원딜 지켜주고 이런 식으로 했는데 정말 나쁘지 않게 된 것 같네요. 영상 재밌게 보신 여러분들은 우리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어서 이 바드로 빨리 꿀 빠시길 바랍니다, 여러분들. 그럼 안녕.